가장 가기 싫었던 장소라든지 그런 게 있으세요?
자꾸 잘려서 링크로 보냅니다.
라는 거예요.
돌리님 방송을 즐겨보는 텐투스라는 시청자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노돌리님께 제가 하는 직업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갑분싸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노돌리님 인근 지역에 살면서 45인승 대형 관광버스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제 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오디오가 이렇게 있고요. 오디오 믹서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 DVD, 노래방, 스카이라이프 뭐 이런 게 다 있고요. 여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인데 잘 보이네요. 계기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스피커들도 좌석 군데군데 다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큰 테레비 43인치. 어? 아니,
그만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야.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민머리로 와 소설 같은 풍성한 머리카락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게 많을 순 없어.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면 돼. 탈모는 죄가 아냐. 자, 다같이 탈모르파티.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별의별 사람 다 있다 진짜 이 세상에. 어?